경기도 가평군과 포천군에 걸쳐 있는 운악산은 한국 5대 악산, 운악산은 파주의 감악산, 개성의 송악산, 서울의 관악산, 이렇게 5개의 악산이 있는 경기도에 오늘 왔습니다. 자, 오르면 오를수록 더 장관입니다. 장관. 자, 저 비 내린다고 했어요. 비 내려. 병풍바위. 아, 멋집니다. 미륵바위와 우뚝 서 있습니다. 명성산, 백운산, 황악산, 명지산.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산 그림에가 기가 막혀요. 자, 예쁘다. 아, 어렵다. 빨강, 노랑, 파랑 삼색이 명확합니다. 지금.
오늘은 운악산에 왔습니다. 운악산 단풍과 어우러지는 암봉을 보러 왔습니다. 오늘 아침 일찍 운해도 아름답게 피어 있고요. 운악산 산행 지도를 잠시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매표소를 출발하여 우폭포 삼거리 우회전해서 병풍바위 지나 전망대 정상 찍고 하산은 절곡의 삼거리에서 현등사로 해서 원점 회귀합니다. 산행 거리는 약 7.5km, 산행 시간은 5시간 소요로 보고 출발합니다. 일출보러 산행을 시작합니다.
주차장에서 1.1km 올라온 지점인데요. 여기서 이제 직진해서 지금 계속 이 임도를 따라 올라가면 현등사 가는 임도고요. 여기서 이제 2.4km가 이제 운악산 정상 절고개입니다. 그 산거리입니다. 가파른 등산로를 이렇게 나무 침목으로 쭉 계단 잘 만들어 놨습니다. 야간이라 지금 이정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400m 나무 침목으로 된 능선을 계속 따라 올라왔어요. 좀 가파른 편이고요. 여기서 이제 정상은 1.9km 남은 지점이 여기 산거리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운악산 안내소에서 여기 1.1km인데 이 앞에 지금 등산로가 폐쇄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밑에 공사 구간이 있기 때문에 폐쇄됐어요. 경기도 가평군과 포천군에 걸쳐 있는 운악산은 한국 5대 악산, 운악산은 파주의 감악산, 개성의 송악산, 서울의 관악산 5개의 악산이 있는 경기도에 오늘 왔습니다. 지금 단풍도 서서히 물들이고 있습니다.
아, 운악산 안내소에서 1.6km 왔고요. 정상 1.4km 남았습니다. 아, 이제 조금 내려갔다가 이제 여기는 좀 순탄한 편입니다.
경기의 금강산이라고도 부를 만큼 아름다운 운악산입니다. 해가 떠오릅니다. 아, 멋있다. 오늘 아침에 일찍 온 것이 이렇게 일출 보고 운해 보고 단풍 보고 가을에 정취를 느껴왔습니다. 아주 아름답습니다. 자, 지금 이 노송들하고 앞에 펼쳐지는 풍광은 가히 가을에 볼 수 있는 정말 아름다운 풍광을 지금 감상하고 있습니다. 자, 올라가시면 가면서 발길이 자꾸 발길을 재촉하는 것이 아니고 뒤를 돌아보게 됩니다. 저 주능선이 쭉 보이고 있습니다. 내가 올라오는 길은 청룡능선, 저 앞에 백호능선입니다. 여기 백호능선. 아, 정말 멋있다. 아, 이런 풍광이 1년에 몇 번씩 보고 싶은데 잘 못 보게 됩니다. 자, 오르면 오를수록 더 장관입니다. 장관. 자, 저 빛내림도 하고 있어요. 빛내림.
I'm back, you know that I never left. I got tracks and some music that you never guess. I don't slack, don't lose, learn your lesson yet. When I get to choose what I do, I'm like a weapon. I'm not sharp as many, but got heart. I'm ready to change scars to envy, to win large and plenty. I like to play fast, never
쉼터 옆에 이렇게 예쁘게 서 있네요. 아름답게 예쁩니다. 그죠? 바로 내려가는 게 880m 내려가면 된답니다. 앞에 병풍바위가 이제 펼쳐지는 모습하고 미륵바위. 자, 지금 단풍이 골고루 들으니까 아주 너무 예뻐요. 아주 멋있는 풍광이 벌어지는 곳입니다. 운악산은 암릉, 암봉이 아주 어우러지는 곳으로서 저 밑에 눈썹 바위를 지나왔습니다. 이제 바로 앞에 보이는 저 병풍바위, 또 미륵바위는 이따 만나보고요. 딱 위에 만경대까지 기암 괴석이 펼쳐지는 곳이 운악산입니다. 이따 하산할 때는 남근석 코끼리바위 이렇게 멋있는 암릉들을 보면서 하산하겠습니다. 자, 지금 아침에 아주 멋있어요. 단풍도 예쁘게 들고.
평풍을 펼쳐놓은 것처럼 거대한 암봉이 줄비하게 저기 서 있는 것을 병풍바위입니다. 저 앞에 미륵바위, 이 앞에 있는 것이 미륵바위고요. 저 위에, 제일 위에 이제 있는 것이 이제 망경대입니다. 망경대까지 올라가면 아름다운 view가 보일 거예요. 부지런히 올라가겠습니다. 아, 예쁘다. 자, 단풍 뭐 이 정도면 멋있습니다. 이제 붉게 물들기 시작합니다. 자, 올라가다 조금만 뒤돌려도 저 운해는 가만히 있어요. 단풍이 아름답게 물들고 있습니다. 미륵바위 가기 전 이제 하나 이 고개를 넘어가야 된다. 근데 좀 거칠고요. 바위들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조심조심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멋있습니다. 자, 펼쳐지는 운해하고요. 지금 가평 시내가 보이지 않습니다. 저 위에는 이제 바로 신선대로 올라가겠습니다. 경기의 소금강, 이제 소금강입니다. 아주 단풍이 너무 예쁘게 물들고 있어요.
Don't wanna test your luck with me. I think I've had enough disease. I'm sick of all the bad thoughts, people who are half-nots.
병풍바위를 가까이서 보겠습니다. 아, 하늘도 지금 예쁘게 파랗게 보여지고요. 단풍나무들이 골고루 백했어요. 노랑, 빨강, 파랑 아주 예쁘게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쪽에 미륵바위부터 한번 돌아볼게요. 자, 미륵바위로 잘 표현이 안 되고 병풍바위 밑에부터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 아래 단풍나무들이 아주 예쁘게 펴 있어요. 자, 평풍처럼 펼쳐져 있는 병풍바위. 자, 가평 시내는 운해가 쫙 깔려 덮여서 보이지 않고요. 자, 이 아름다운 산세와 지금 미륵바위가 우뚝 서 있습니다. 자, 좀 더 올라가면 더 멋있겠어요. 자, 올라가면서 보겠습니다. 미륵바위. 아, 저 아래 이제 저 뒤에 황악산이 보입니다. 황악산. 자, 이제 병풍바위. 아, 멋있습니다.
미륵바위는 운악산의 최고의 기암으로 미래에 출현하는 중생을 구제한다는 미래의 부처님을 상징하는 미륵바위가 설법을 하는 듯 우뚝 솟아 있습니다. 가평의 팔견이 미륵바위입니다. 자, 지금 서서히 운해가 빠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러니까 산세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 지금 가을이 서서히 오고 있어요. 단풍이 서서히 물들고 있습니다. 미륵바위 위에 바로 이제 360m 남은 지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이 주변 좀 보세요. 이 단풍이 이렇게 물들기 시작하는데 이번 주부터 아주 예쁜 단풍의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물들고 있습니다. 노랑, 빨강, 파랑. 아, 예쁘다. 힘든 구간은 이제 마지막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 이제 지나서 이제 저 계단을 올라가게 되면은, 아, 신선대가 기다립니다. 미륵바위를 뒤로 하고 올라온 곳이에요. 아, 정말 멋있다. 오늘 아침은 멋있다는 소리뿐 나올 게 없습니다. 아, 아름다워요. 아, 괴암 개석이 어우러져 이렇게 아름다운 경기 소금강, 경기도 오악산 중 하나, 운악산, 가평 화악산, 파주 감악산, 개성 송악산, 서울 관악산, 이렇게 해서 경기의 오악산 지금 아, 멋있어요. 아, 멋있다. 제가 멋있어요. 자, 부지런히 올라가겠습니다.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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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이거 고난도다. 철수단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안전하게 올라가야 될 거예요.
Hustle every single day. I'll be making moves till I'm buried.
하늘은 더 이제 파랗게 파랗게.
I don't wanna be a slave. I've been doing shit my way, or the highway. And in the driveway is a nice range. 'Cause I grind through the climb, I invite pain.
자, 이렇게 또 멋있어요. 올라가면서 정말 아름다운 풍광은 계속 이어집니다.
Mine's got the key ingredient, it's belief.
They deceive with the negativity, but I just slide right by that energy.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북쪽으로 이제 쳐다보면 저 뒤에 황악산 펼쳐지고 있어요. 자, 단풍들이 예쁘게 물들기 시작합니다. 하늘도 예쁘고요. 자, 이제 마지막 여기만 올라가면 만경대가 되겠습니다. 만경대. 자, 만경대를 보러 부지런히 올라갑니다. <clears throat> 만경대에서 조망을 봐야 되고, 정상 동봉에서는 view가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지런히 거기서 많이 보고 가고, 이제 저쪽 하산할 때 또 중간중간에서 아름다운 모습을 보겠습니다. 만경대에서 한 바퀴 쭉 돌아오겠습니다. 명성산, 백운산, 황악산, 명지산.
You got a mind, but even that could change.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You could flip the gray matter like some batter in your brain.
한 그림에가 기가 막혀요.
That's why I say, fake it till you make it A. And if you play that game, then you just might make a change. Rearrange all the bad to okay. Take the worst thoughts saying, turn them to a gain.
여기는 만경대입니다. 이제 만경대에서 바로 정상 중봉으로 올라갑니다.
Take the best thoughts saying,
중봉은 937.5m. 1000m가 좀 빠지는 곳인데요. 937.5m. 자, 지금 단풍이 많이 물들고 있습니다. 저 파란 하늘, 야, 흰 구름이 아주 예쁘게 펼쳐집니다. 전형적인 가을의 날씨예요.
repeat in your brain till you're feeling no more pain. Never slow yourself down, you can do some more. Push past all the pain and you'll find a door. Open it up and finally explore everything that you thought you could never do before. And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운악산 정상에 왔습니다. 여기는 운악산 정상입니다. 아, 힘들다. 해발 937.5m 가평군이고요. 자, 가평군에서 해놓은 정상석이고, 자, 이제 이쪽에 가면은 여기는 포천시에서 정상석을 만들어 놨고요. 동봉 937.5m, 경기도의 가평군 포천시, 이렇게 색다르게 정상석을 만들어 놨네요. 자, 여기는 전망이 그렇게 보이지 않으니까 부지런히 이제 하산하겠습니다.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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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절구계에서 현등사로 하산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등사까지 1.8km고요. 이 능선을 계속 따라서 하산하겠습니다. 그 앞에가 서봉입니다. 지금 여기는 동봉이고 이제 서봉. 네, 동봉에서 이제 하산하겠습니다. 저 앞에가 서봉입니다. 서봉을 이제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하산하면서 정말 멋있는 풍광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금 갈참나무가 노랗게 변하고 있어요. 순탄한 등산로로 하산합니다. 중간중간에 이제 단풍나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저 앞에 남근바위, 아, 예쁜 소나무도 이렇게 있고 뒤에 운해도 아직 빠지지 않고 계속 또 이 안으로 밀려오고 있습니다. 자, 운해가 지금 계속 밀려 들어오고 있어요. 20분 내려온 곳에서 서쪽을 한번 쭉 보면서 하산합니다. 아, 단풍이 여기 울긋불긋 아주 예뻐요. 단풍나무는 많지 않은데 갈참나무가 노랑, 파랑 이렇게 섞여 있으니까 아주 예쁩니다. 아, 이 앞에 아직 남쪽으로는 운해가 아직도 가득 차 있어요. 정상에서 능선 따라서 쭉 내려왔는데 700m 내려왔습니다. 이제 좌측으로 현등사 쪽으로 하산하는데 2.8km 남았습니다. 직진해서 가면은 좀 백호등으로 계속 따로 내려가는 거고요. 현등사로 하산합니다. 지금 단풍 상황은 지금 이렇습니다. 이렇게 물들고 있어요. 코끼리 바위 만났습니다. 코끼리 물이 없어서 코를 못 담그네요. 코끼리 바위 주변의 지금 상황입니다. 다음 주 정도면은 아주 예쁜 단풍을 볼 수 있겠고요. 자, 지금 이렇게 물이 들고 있어요. 아, 가을 냄새가 물씬 납니다. 자, 현등사 내려가는 등산로입니다. 같은 곳에 있어도 이렇게 파란, 지금 아직 물들지 않게 시작도 않았고요. 요 밑에는 좀, 예, 아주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예, 좀 더 들어야 예쁘겠지만 또 날씨의 관계가 많습니다. 아, 이렇게 예쁠 거예요. 이게 더 예쁩니다, 사실은. 아, 예쁘다.
Move, damn you look stupid.
야, 지금 여기 절구개 쪽에 아주 예쁘게 단풍이 물들고 있고요. 자, 아침에 보았던 운해를 이제 여기서 마지막 보면서 내려가겠습니다. 가파른 곳 여기 내려가면 이제 한 1km 내려가면 현등사 되겠습니다. 빨강, 노랑, 파랑, 아, 예쁘게 물들고 있습니다. 현등사에 왔습니다. 현등사 한번 사찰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천년고찰.
유명한 바위입니다.
아, 그래도 이제 지난번에 비가 좀 왔기 때문에 이렇게 물이 좀 있어서 더 예쁘네요. 여기는 단풍이 이렇게 물 들었습니다. 예, 이 단풍이 이 정도, 여기까지 주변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변은 이렇게 아직도 물들기 시작하고 있어요. 아직도 새풀었습니다. 다음 주까지는 절정일 것입니다.
운악산 관광마을 사업 109 출렁다리 공사기간이 2021년부터 시작했는데요. 2022년 12월 2일까지 출렁다리가 완성된답니다. 여기서.
오늘 운악산 산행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경기도 가평군 포천시에 위치해 있는 산으로서 암산입니다. 암릉 아주 멋있는 산인데 오늘 아침 일출 모든 것을 보았습니다. 가을이 성큼성큼 다가옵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단풍이 이렇게 들고 있으니까 다음 주까지는 아주 예쁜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계속 이제 단풍에 물들어 내려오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아름답고 멋있는 한국의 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